내일 저녁에 우리 엄마 만나는 거 알고 있지? 저녁 6시에 예약했으니까 늦으면 안 돼.
알지. 내가 어떻게 그걸 까먹겠어. 이번 주 내내 너무 긴장해서 밥도 잘 안 넘어가더라.
긴장? 자기가 긴장할 일이 뭐가 있어? 그냥 만나서 편안하게 인사드리고 밥 한 끼 먹는 것뿐인데.
어떻게 내가 긴장을 안 해? 어머님 처음 뵙는 자리고 우리 결혼하겠다고 말씀드려야 하는데 혹시 내 첫 인상을 마음에 안 들어 하셔서 반대하시면 어쩌지?
그럴 리가 없어. 전에 내가 자기 사진 보여줬을 때도 며느리감으로 딱이라면서 얼마나 마음에 들어 하셨는데.
진짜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너무 긴장돼. 시집살이 같은 거 시키면 어떡하지?
아빠 돌아가시고 나서 엄마 혼자 나 키우느라 안 그래도 고생 많이 하셨어. 며느리 들어오면 아무것도 안 시키고 편하게 해줄 거라고 하시더라.
그래, 그렇다면 다행이긴 한데. 아무튼 우리 부모님도 빨리 상견례 날짜 정하라고 하시니까 내일 어머님 뵐 때 오빠가 상견례 이야기도 꼭 해야 돼.
알겠어. 빨리빨리 진행해야지. 그럼 내일 저녁에 봐. 장소는 어딘지 알지?
오빠네 동네 한정식집 맞지? 30분 일찍 가서 기다려야겠다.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어.
저는 2년 만난 남자친구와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홀어머니와 함께 살고 있었고 어머님이 혼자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어요. 노점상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시장에 번듯한 점포를 내고 돈도 꽤 잘 번다고 하는데 그래도 어렵게 살았던 기억 때문에 절약정신이 몸에 배어 있다고 합니다. 해외여행도 한번 가본 적 없고 명품 가방이나 비싼 옷도 전혀 입지 않으세요. 솔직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의외로 인사드리는 자리는 편안하게 지나갔고 얼마 후 상견례까지 성공적으로 끝마치게 되었습니다. 근데 자기야, 우리 신혼집은 꼭 그 동네로 얻어야 해.
왜? 어제 상견례 할 때 우리 엄마가 하는 말 못 들었어? 집은 다 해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잖아.
아니, 어머님이 신혼집 해주시는 건 좋은데 어머님 댁 근처로 얻어주시겠다고 하잖아. 우리 부모님은 벌써부터 걱정 많이 하시는데 신혼 때부터 시댁이랑 너무 가깝게 살면 안 좋다면서.
에이, 그런 게 어디 있어? 가까이 살면 서로 의지하며 살고 좋은 거지. 나중에 우리가 아이 낳으면 엄마가 애 봐주러 오기도 좋잖아? 그리고 아파트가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엄마가 해준다고 할 때 받아.
우리 부모님은 차라리 전세 살더라도 출퇴근 편한 곳에서 살라고 하시는데.
괜한 걱정이라니까? 자기가 중간에서 걱정 안 하시게 말씀 좀 잘 드려봐. 우리 엄마 그렇게 이상한 사람 아니야.
그건 그렇지. 근데 결혼하고 나면 모르는 거니까.
자꾸 그런 쪽으로 몰아가니까 솔직히 나도 기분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엄마가 뭐 잘못한 것도 아니고 그저 신혼집 얻어주겠다고 한 것뿐인데. 그렇게까지 걱정하고 싫어할 일이야?
싫다는 게 아니라 혹시라도 문제 생길까봐 걱정돼서 하는 말이지.
문제 생길 일이 뭐가 있어? 그냥 우리 엄마랑 잘 지내면 돼. 설마 신혼집에 함부로 찾아오고 그럴까봐 걱정하는 거야? 그건 진짜 걱정 안 해도 돼. 우리 엄마 그렇게 상식이 없는 분 아니니까.
그런 걱정하는 게 아니잖아. 아무튼 알겠어. 나도 우리 부모님한테 말씀 잘 드려볼게.
그래, 괜히 해준다는 사람 기분 상하게 하지 말고 엄마가 집 사준다고 할 때 받자. 그리고 너가 정 불편하면 조금 살아보다가 팔고 다른 동네로 이사가면 되잖아.
알겠어. 이 문제는 이제 그만 이야기하자. 오빠도 기분 나쁘고 어머님도 아시면 기분 나빠하실 것 같네. 상견례 할 때 어머님께서 갑자기 신혼집을 사주시겠다 하셔서 깜짝 놀라면서도 감사하는 마음이었죠. 하지만 집은 어머님 마음대로 사줄 거고 현재 본인 사시는 집에서 도보로 5분 거리에 있는 아파트를 사주시겠다 하는 겁니다. 25평에 3억 정도 하는데 일단 사주시는 것 자체로 너무 감사한 일이지만 시댁과 가깝다는 것이 한편으론 걱정이었죠. 그 뒤로 아무 문제 없이 예식장도 보러 다니고 결혼 준비를 착착 진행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의 태도가 그전과는 조금 달라졌어요.
야, 너 밥 먹다 말고 갑자기 먼저 가면 어쩌자는 거야? 우리 엄마 앞에서 너무 버릇없이 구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 데이트하는데 어머님은 왜 모시고 나왔는데? 오늘 무슨 날인지 몰라서 그래? 2주년 기념일이라 레스토랑까지 어렵게 예약했다고 하더니 어머님까지 3명 예약을 해놨을 줄이야.
내가 지난주에 이야기했잖아. 엄마도 레스토랑 안 가봐서 같이 갔으면 좋겠다고.
그게 오늘 같이 모시고 오겠다는 소리였어? 나는 오빠가 다른 날 같이 가자는 말인 줄 알았지. 간만에 오붓하게 둘이 시간 보내는 줄 알았는데 어머님 옆에 앉아서 밥 먹다가 체할 뻔했어.
우리 엄마가 나 키우느라 고생 많이 하셨잖아. 좋은 곳 가면 엄마 생각나니까 같이 가면 좋겠다 싶었던 거야.
오빠네 어머님만 고생하고 산 거 아니야. 우리 부모님도 나 어렸을 때 집이 어려워져서 고생하셨던 적도 있어. 다들 고생하면서 힘들게 산다고. 오빠네 어머님만 특별한 게 아니야.
그래도 이런 기회 아니면 엄마가 좋은 곳에서 스테이크 한 번 못 썰어봤으니까. 진짜 1,000원 한 장 쓰는 것도 벌벌 떨면서 살았거든?
다 좋은데 그게 왜 오늘이냐고. 다른 날 예약해서 오빠가 모시고 가면 될 거 아니야? 말이 나와서 말인데 요즘 어머님을 너무 자주 본다고 생각하지 않아? 우리 벌써 3주 연속 주말마다 어머님이랑 같이 저녁 먹었던 것 같아.
좀 봐주라. 우리 엄마도 며느리 생긴다고 하니까 좋아서 그래.
자꾸 엄마 엄마 타령할 거면 나랑 결혼하지 말고 엄마랑 살아. 누구는 엄마 없는 줄 알아? 내가 우리 데이트할 때 부모님 모시고 나오면 좋겠어?
나야 언제든지 환영이지. 장인어른 장모님 모시고 언제 식사 한번 해야 하는데.
어휴, 말이나 못하면 진짜. 아무튼 이번이 마지막 경고야. 중간에서 역할 똑바로 못할 거라면 결혼할 생각도 하지 마.
알겠어. 내가 잘못했어.
남자친구는 결혼 날짜가 다가올수록 중간에서 정신을 못 차리더라고요. 데이트에 따라 나오는 어머님 생각도 이해 안 가고 모시고 나오는 남자친구는 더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안 그래도 신혼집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남자친구가 중심을 못 잡으니 이 결혼을 하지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던 참이었어요. 그런데 저희 신혼여행을 예약했던 여행사에서 일정 확인을 해달라는 연락이 와서 검토를 하고 있던 중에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자기야, 이거 뭐야? 방금 여행사에서 우리 신혼여행 일정 확인해달라고 연락받았거든? 근데 왜 모든 투어에 인원이 3명으로 되어 있어? 숙소의 방은 왜 2개로 예약을 했는데?
아, 그거? 우리 엄마가 해외여행 한 번도 못 나가봤잖아. 우리끼리 발리같이 좋은 곳 가는 게 너무 미안해서 그냥 엄마도 같이 예약했어. 그래도 방도 따로 잡았고 우리 둘이서 하는 일정도 따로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게 무슨 헛소리야? 어머님이 신혼여행을 같이 가신다고? 갈 때도 같은 비행기 타고 올 때도 같은 비행기 타고?
응, 그렇게 됐어. 엄마가 엄청 서운해하시길래 같이 가자고 했더니 좋아하시더라. 대신 신혼여행 경비는 우리 엄마가 내주신대. 공짜로 가니까 이득이지?
아니, 공짜로 가건 돈 내고 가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혼여행에 어머님이 따라서 같이 온다는 말이야?
그래, 이번 아니면 우리 엄마가 언제 해외여행하냐? 지금까지 가게 문 닫는 날도 거의 없었는데? 너무 예민하게 반응할 필요 없어. 막상 가면 셋이 잘 놀면 되는데 왜 그러냐?
헛소리 하지 말고 어머님은 당장 취소해. 나중에 따로 모시고 가면 되잖아. 아니다, 아니야. 생각해봤는데 내가 미쳤던 것 같아. 그냥 내가 안 갈 테니까 너랑 어머님이랑 둘이 놀러 갔다 와.
그게 무슨 소리야? 신혼여행인데 자기가 안 가면 어쩌자고? 돈까지 우리 엄마가 다 낸다는데 진짜 이렇게 삐딱하게 나올 거야?
신혼여행이고 뭐고 결혼 안 하기로 결정했으니까. 너 혼자 어머님 모시고 발리 여행을 가던 세계 일주를 하던 맘대로 해.
결혼식장까지 다 예약했는데 이제 와서 그러는 게 어딨어?
너야말로 정신 차려. 너네 엄마가 그렇게 신경 쓰이고 안타까우면 결혼하지 말고 평생 너가 모시고 살면서 효도하면 될 거 아니야? 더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으니까 아무튼 여기서 끝내자.
야, 내 말 좀 들어봐.
그렇게 저희는 결혼식 3주 앞두고 파혼했어요. 남자친구는 신혼집 계약까지 이미 다 했는데 파혼하면 어쩌냐고 방방 뛰었지만 저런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가면 나만 고생할 것 같았습니다. 왜 남자들은 결혼하기 전엔 안 그러다가 결혼하면 세상에 둘도 없는 효자가 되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자기 엄마가 좋으면 엄마랑 둘이 살지 결혼은 뭐하러 하는 거죠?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